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큰 소리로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 피 속에 담긴 하나님의 생명의 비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원죄 사단 지옥 배경을 한 번에 기르신 영원한 선지자 제사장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권세 회복하게 하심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중심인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는 우리 신앙생활과 구원의 핵심이 되는 매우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과 더욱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가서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생명은 단순히 육체적인 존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영원하고 신성한 생명, 즉 창조주 하나님의 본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무한하고 변치 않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의 성품을 닮아갑니다. 이는 일시적이거나 제한된 것이 아닌 영원하고 완전한 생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죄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선언합니다. 이 영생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 생명, 생명이 피에 있듯이 하나님의 생명은 예수 피 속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선교지에 올 때마다 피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하는데, 제가 아, 교통사고로 인해서 많은 피를 쏟았고 병원에서 수술하다가 제 영이 제 육체 이탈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네가 왜 이곳에 왔냐? 네, 제가요 교통사고가 나서 너무 많은 피를 쏟았고 병원에서 수술하다가 피가 부족해서 죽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랬더니 보이지 않는 그분은 평온한 목소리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피에 있듯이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피는 예수 피 속에 있느니라. 너는 예수 피를 전하는 목사가 되어라 하시면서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계기로 인해서 저는 하나님의 피, 예수 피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창조의 원천이며 모든 존재의 근원입니다. 그분의 생명은 죄와 죽음을 이기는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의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적용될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생명을 얻었음을 의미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더 이상 옛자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창조자 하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개선이나 자기개발이 아닌 근본적인 존재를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는 거듭남이라고 불리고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 안에서 지속적으로 역사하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풍성한 생명입니다. 이는 물질적 풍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풍요와 내적 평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은 외적인 상황에 상관없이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깊은 만족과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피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피. 어, 예수 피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는데 하나님의 피하면 놀랄 수 있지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피로 사신 교회라는 말씀이 있어요. 성경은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을 여러 곳에서 증언합니다. 곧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피입니다. 예수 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말했습니다. 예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속죄와 구속의 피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고 말하며 피가 죄를 속하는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제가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몰랐을 때 내 영이 하나님 앞에 갔었고 하나님은 이 말씀을 알려주셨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동물의 피가 죄를 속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시적인 것이었으며 완전한 구속을 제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 제물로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는 단 한 번의 영원한 희생이었으며 모든 사람의 죄를 영원히 속하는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에베소 일 장 칠 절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풍성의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예수의 피가 우리의 구속과 죄사함의 근거임을 명확히 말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행위로 죄사함을 받을 수 없으며 오직 예수의 피로 인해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는 창조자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생명의 진리인 것입니다. 새 언약의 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에서 포도주를 들어 이것은 나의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창조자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 관계에 들어갔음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언약은 율법을 기반으로 했지만 새 언약은 은혜와 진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언약은 우리의 행위나 노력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예수의 피로 맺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로 인해 우리는 담대하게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가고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열아홉 절에서 이십이 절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피로 인해 우리는 창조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었으며 이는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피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피는 단순히 우리의 죄를 씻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능력을 부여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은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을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기었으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의 피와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 사탄과 세상의 악을 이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의 피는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피의 결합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예수의 피를 통하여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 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 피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생명의 비밀인 것입니다. 이는 영적 출생이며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우리의 구원과 성화를 위해 함께 작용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생명과 피의 관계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며 이를 통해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교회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꼭 성찬을 합니다. 성찬의 의미를 함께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성찬은 하나님의 생명과 피의 결합으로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중요한 예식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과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성찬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을 기념하며 하나님의 생명과 피를 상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창조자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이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나 교리가 아닌 우리의 실제 생활 속에서 경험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은 영적 생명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또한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창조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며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예수의 피는 우리를 구속하고 새 언약 안으로 인도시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달아 우리의 삶이 더욱 창조주 하나님을 닮아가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의 말씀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하나님의 생명과 피의 놀라운 능력을 깊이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목회자님들을 위해서 한 말씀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삼 절과 삼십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이튿날 데나리온들을 내어 주막에게 주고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돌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할렐루야.
사마리아인은 돈이 있고 기름이 있습니다. 포도주도 있고 짐승도 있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있어서 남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피 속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귀신에게 속아서 다 뺏겨버리고 상처만 남았다면 무엇으로 성도들을 도와줄 수가 있겠습니까? 강도 만난 목회자와 성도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피 속에 담긴 하나님의 피, 하나님의 생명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불을 받고 은사 말씀을 받아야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인은 하나님의 피, 하나님의 생명, 예수의 피가 그 마음에 있으니 모든 은사가 항상 그대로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내 안에 예수 피의 말씀도 없고 그리스도의 복음도 없고 천국 복음도 없다면, 성령의 인도함도 없다면 무엇으로 나누어 주겠습니까? 목회자는 말씀이 풍성히 있어야 나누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먹고 성도들이 은혜 받고 그들은 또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전에 헌금을 하고. 근데 목회자들이 많은 말을, 난 돈이 없어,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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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 천국 복음, 예수님의 말씀이 내게 있으면 그걸로 많은 사람 도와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능력과 은사의 역사가 없다면 사단에게 전부 도둑 맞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에 도둑 맞은 그 자리에 예수피를 뿌려서 주님이 주시는 천국 복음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성도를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창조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서 예수피 말씀으로 나누어 줘야 하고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피 속에 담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도 나누어 주고 강도 만난 영혼들을 살려야 하는 게 목회자들의 의무입니다. 영혼을 살리지 못하면 지금도 사단에게 속아서 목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단에게 속고 있는 그 자리에 예수 피의 말씀을 뿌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삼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삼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삼의 피를 흘려주신 복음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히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빈곤한 영혼이 부해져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천국 복음의 전도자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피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진리를 더 깊이 경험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기 위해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